친구들 안녕, 한준티비 한준이에요. 오늘은 짜잔 메탈카드봇S 스카이갤럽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상자 안에는 스카이갤럽 본체, 그리고 스카이갤럽의 날개, 그 다음에 스카이갤럽의 무기 세이버 에로우. 자, 이렇게 대검도 되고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활로도 변신이 돼요. 그 다음에 스카이갤럽의 메탈카드 그리고 웨폰 카드가 들어있어요. 자, 먼저 이 세이버 에로우는 여기 이 손에다가 이렇게 장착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메, 메탈 카드는 여기 이, 이 황금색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려준 다음 여기를 이렇게 살짝 틀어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자, 이렇게 뒷다리를 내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뒤쪽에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 다시, 자, 여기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면 짜잔, 이렇게 스카이갤럽의 완성! 와, 와, 친구들 이 보시나요? 와, 엄청 멋지네요. 친구들, 이게 마치 켄타우로스 같아요. 아, 친구들, 그리고 한준이가 이 웨폰 카드 이름을 안 말해줬는데 이 웨폰 카드 이름은 윈드러너라는 웨폰 카드예요. 와, 진짜 멋있다. 자, 다음은 이 스카이갤럽을 vehicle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윈드러너를 분리해서 이렇게 뒷다리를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여기다가 밀착을 시켜주세요. 여기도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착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 꼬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준 다음 여기 이 메, 메탈 카드와 합쳐주면 우와, 엄청 멋있는데요. 오, 레드블리츠나 블루캅 S보다 더 두껍네요. 오. 자, 일단 메탈 카드랑 웨폰 카드는 잠깐 두고, 자, 이번에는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세이버 에로우를 이렇게 잠깐 분리시켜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 그 다음에 어, 본체를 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슴에 커버를 열어서 머리를 수납시켜줍니다. 오, 머리 수납하는 게 약간 킹가이즈랑 비슷하네요. 자, 그리고 뒤에 이 백팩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잠깐 이 상태로 두고 그 다음에 여기 팔 부분을 이렇게 여기 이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백팔, 한 백팔십 도 돌려서 자, 이렇게 여기, 여기 안쪽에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여기 이 백팩이랑 여기 이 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홈에 맞춰서 연결시켜 주도록 합니다. 오, 이렇게 되면은 순식간에 오, 수송기의 앞부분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양쪽 허리에 있는 이, 요 스커트를 이렇게 들어서 여기에 완전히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리를 한번 볼 텐데, 다리는 우선 여기 발목을 이렇게 아이고, 자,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여기 양쪽 다리 옆에 요런 이런 흰색 파츠가 있죠. 이렇게 여기 이 흰색 파츠를 이렇게 떼어내어서 여기로 완전히 이렇게 뒤로 가져와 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로 가져온 다음 여기 이, 이 뒤쪽에 날개 부분을 펼쳐준 다음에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결합을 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자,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결합을 시켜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닫아주도록 합니다. 오, 벌써 수송기가 완성이 됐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선 이 날개, 일단 날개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자, 자, 마지막으로 이 세이버 에로우는 이렇게 반을 접어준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여기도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고 이렇게 펼쳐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전개시켜주면은 짜잔! 이렇게 스카이갤럽의 vehicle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수송기의 형태네요. 붕, 붕, 음, 붕, 붕. 그리고 바닥에도 제법 잘 굴러가요. 오, 와. 어, 근데 생김새는 약간 플레타제트랑 비슷하네요. 오. 자, 친구들, 이번에는 한준이가 이 스카이갤럽을 vehicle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볼게요. 자, 우선 여기 밑에 이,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세이버 에로를 분리시켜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아까 여기가 아까 이런 식으로 돼 있었죠. 여기를 완전히 이 분리시켜서 이렇게 여기 부분이 이제 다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 다리 이쪽 부분을 이렇게 백팔십 도 돌려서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발목을 펼쳐서 이렇게 여기다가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다리 옆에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발목을 펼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이 부스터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여기 조인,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가져와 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여기 또 이렇게 검은색으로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다리가 완성이 됐죠. 자, 이제 상체를 보도록 하죠. 자, 상체는 우선 여기 이, 여기 수송기의 앞부분을 이렇게 나눠서 먼저 이 부분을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여기 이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팔은 이렇게 양쪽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팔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뭐 돌리거나 이렇게 틀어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날개 부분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여기 이 양옆에 이 스커트를 이렇게 내려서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머리. 머리는 여기 이렇게 커버를 열어서 자, 이렇게 꺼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커버를 닫아줍니다. 자, 여러분 본체가 끝났고 이제 무기도 장착해줄게요. 어, 이거는 아까 세이버 에로 활로 변신해서 장착시켰는데 이번에는 대검으로 변신해서 한번 장착시켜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우와, 진짜 멋지네요. 자, 그리고 이 윈드 러너도 장착시켜줄게요. 이렇게 카드를 빼서 여기 꼬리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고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여기 뒷다리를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조인트에 맞춰서 아이고 다시 자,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면은 짜잔! 이렇게 해서 스카이갤럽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늘은 한준이가 메탈카드봇S 스카이갤럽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한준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